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공간에서 평면과 평면 사이의 위치관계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간에서고요. 공간에서고요. 그 다음 평면과 평면 사이의 관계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에서 두 평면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면 되는데, 마찬가지로 공간에서도 두 평면은 만날 때와 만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이 두 평면 피큐가 만나지 않을 때 두 평면 피큐는 서로 평행하다라고 하고요. 이것을 기호로 이렇게 똑같이 나타냅니다. 평면은 대문자로 표현한다는 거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나서는 똑같아요. 자, 두 개의 평면 대문자 P와 대문자 Q가 있는데 평행 기호는 직선과 직선, 직선과 평면 모두 똑같습니다. 와 같이 나타낼 수 있다. 어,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 네모에 아주 잘 정리가 돼 있어요. 공간에서 두 평면의 위치 관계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한 직선에서 만날 수 있어요. 평면과 평면이 만날 때는 어, 하나의 직선이 생기는데 이거를 뭐라고 부르냐면 요 선, 이 선을 이렇게 한번 하고요. 교선이라고 부릅니다. 교선. 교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평행할 수 있어요. 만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 평면이 정확하게 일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개의 위치 관계가 있습니다. 예, 참고를 보면 두 평면 피큐가 한 직선에서 만날 때 그 직선은 두 평면 피큐의 교선이다. 교선 동그라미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P가 평면 Q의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보면 평면 P와 평면 Q는 수직 관계를 설명하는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요해요. 그래서 별표를 해두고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면 P가 평면 Q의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할 때 평면 P와 평면 Q는 서로 수직이 되고요. 어, 또 직교한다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기호로는 똑같아요. 어, 직선과 직선의 수직일 때와 동일하게 대문자 P와 대문자 Q가 서로 수직이다. 이 수직 기호를 그대로 똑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두 평면의 수직 조건은 무엇이다? 이거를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어, 평면 P가 평면 Q의 수직인 직선 L을 포함하면 되는 거예요. 포함하면 자, 여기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면 직선 L을 포함하고 있죠. 근데 이 직선 L은 어, 직선 어, 평면 Q에 있는 직선과 수직 관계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수직 관계. 그래서 이런 직선이 있을 때, 어, 있을 때 어, 두 평면 피큐는 서로 수직이다, 수직 관계에 있다, 또는 직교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육 번을 볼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여기 삼각기둥이 있네요. 삼각기둥. 그래서 다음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일 번 면 에이디이비를 한번 찾아보세요. 에이디이비. 아, 찾았나요? 아, 면 에이디비와 만나는 면인데요. 만나는 면은 음, 지금 보면 삼각기둥에서는 다 만나고 있네요. 그죠? 만나는 면은. 그래서 윗면, 아랫면, 어, 좌우면, 앞면, 뒷면 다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총 네 개가 있는데요. 한번 다 써볼까요? 면, 먼저 미, 윗면을 보면 면 에이비씨가 있고요. 그 아랫면을 써볼까요? 면, 밑면이죠. 디이에프. 그 다음에 음, 앞에 면, 오른쪽 면이라고 해볼까요? 오른쪽 면 비이에프씨가 있죠. 면 비이에프씨도 있고요. 또 뒤에 이제 보이지 않는 뒤쪽 면도 있죠. 그것도 만나고 있어요. 그래서 면 에이디에프씨, 면 에이디에프씨도 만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모서리 비씨를 교선으로 하는 두 면. 모서리 한번 비씨를 그어볼까요? 비씨 찾았나요? 아, 찾았습니다. 자, 비씨를 교선으로 하는 면은 윗면과 오른쪽 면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면 에이비씨 그리고 면 어, 비이에프씨, 비이에프씨 이렇게 쓰면 됩니다. 삼 번은 면 에이비씨의 평행한 면. 에이비씨의 평행한 면은 윗면과 아랫면은 평행하죠. 그래서 면 디에프, 디이에프라고 쓰면 됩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고요. 어, 다음 쪽을 볼까요? 추론, 어, 승주, 서연, 동규의 의견에서 틀린 부분을 찾으랍니다. 자, 무엇이 틀렸을까? 그 까닭을 설명해 보자 했는데요. 먼저 어, 승주부터 볼까요? 한 직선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평면은 서로 평행하다. 한 직선에 평행하다고 해서 여기 직선 한번 볼까요? 어, 직선이 있는데 여기 직선이 있습니다. 평행한 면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가 오른쪽 면이 평행하죠. 그죠? 평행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다른 색깔로 한번 찾아볼게요. 어, 뒤에 면 있죠. 뒤에 면도 평행하잖아요. 그죠? 어, 그런데 문제는 두 평면이 서로 평행하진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서연이 볼까요? 한 평면에 평행한 서로 다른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 한 평면에 평행한 어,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 앞면을 볼까요? 이 앞면에 평행한 두 직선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자, 다른 색깔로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평행하죠. 그죠? 근데 마찬가지로 다른 색깔로 한번 찾아보면 어, 요 직선도 평행한 거예요. 근데 어때요? 한 평면에 평행한 두 직선은 서로 평행하다고 할 수가 없어요. 동규, 한 평면에 수직인 서로 다른 두 평면은 서로 평행하다라고 되는데, 한 평면에 수, 어, 수직인 거 한번 찾아볼까요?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어, 자, 요 앞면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죠. 요 평면. 평면에 수직인 서로 다른 두 평면을 한번 찾아볼까요? 수직인 평면을 다른 색깔로 한번 그으면 밑면 수직이죠. 그죠? 이렇게 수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요 오른쪽 면도 서로 수직이죠. 그죠? 근데 이 두 개의 면은 서로 평행할까요? 평행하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어, 승주와 서연이와 동규의 말은 틀렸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함께하는 수학을 볼게요. 어, 모든 친구들과는 활동을 못할 것 같고요. 개별적으로 그림에서 음, 점선 평면의 위치 관계를 한번 나타내보자. 찾아보면 됩니다. 재미삼아 찾아보면 되는데요. 자, 먼저 어, 점과 직선 한번 볼까요? 이렇게 직선 하나 긋고요. 어, 두 개의 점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점은 어때요? 직선 위에 있는 거죠. 반면에 또 다른 점을 한번 볼까요? 다른 점은, 이 점은 어때요? 직선 위에 있지 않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방금 전에 걷던 요 직선과 바닥면, 바닥면 어떨까요? 한 점에서 만나겠죠. 여기서 이제 한 점에서 만날 겁니다. 이렇게 만날 거예요. 그죠? 어, 이런 위치 관계도 찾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죠. 자, 그래서 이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 또 어, 직선과 어, 평면이 평행할 때도 찾을 수 있겠네요. 뭐냐면 이렇게 직선 하나 긋고요. 이 직선은 바닥면과 어때요? 평행하겠죠. 그죠? 평행한 두 직선 또는 어, 직선과 평면의 평행 관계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뭐 이렇게 여러분 한번 재미삼아서 어, 위치 관계를 한번 표현해 보기 바랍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